최근 비만 치료제 산업으로 세계의 체중을 줄이는 나라로 불리는 덴마크. 그런데 덴마크가 십여 년 전엔 다른 방법으로 자국민의 살을 빼보려고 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천십일 년 덴마크 정부는 국민건강 증진을 위해 세계 최초로 지방세를 도입했는데요. 지방자치단체가 부과하는 세금이 아닌 진짜 지방 팻에 붙은 세금이었죠. 버터, 치즈, 피자, 햄버거 이런 기름진 음식에 세금을 붙여 사람들의 식습관을 바꿔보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처음엔 효과가 있는 듯했죠. 마트에서 고지방 식품 판매가 줄고 저지방 제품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정부는 확신했죠. 이제 됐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살을 빼는 대신 국경을 넘기 시작했거든요. 세금이 없는 곳에서 버터와 햄버거를 사기 위해. 그 결과 덴마크와 접경 지역에 위치한 독일, 스웨덴 상점들은 덴마크 쇼핑족 특수라고 불릴 만큼 뜻밖의 호황을 맞았습니다. 반면 덴마크 식품업계의 매출은 떨어졌고 세금 수입도 기대에 못 미쳤죠. 덴마크 국민들의 건강 지표도 변함이 없었고요. 결국 지방세 정책은 일 년도 안 되어 폐지됐습니다. 게다가 뒤이어 추진하려던 설탕세와 초콜릿세 계획도 중단됐고요. 건강을 지키겠다는 선의에서 출발했지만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 이 이야기는 현대판 코브라 효과로 불리게 되었죠. 그런데 코브라 효과는 또 뭐냐고요? 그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